안녕하세요. 홈페이지 제작을 돕는 비기닝 스페이스입니다. 창업을 준비 중이거나 쇼핑몰을 준비하실 때 고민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름 짓기 네이밍입니다. 좋은 이름으로 짓고 싶은데 생각은 잘 나지 않고 막상 검색해보면 다른 곳에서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쇼핑몰 혹은 회사명 이름 짓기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이밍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회사나 브랜드, 쇼핑몰 이름을 잘 짓게 되면 얻는 장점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들이 기억하기 쉽습니다. 한번 듣고 고객 기억 속에 남을 네이밍이라면 많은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의 정체성을 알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편한 세상이나 66걸즈처럼 이름을 잘 짓게 되면 해당 브랜드나 쇼핑몰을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소비자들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잘된 네이밍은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 차별성이 있습니다. SNS와 포털 사이트에 검색했을 때 다른 단어와 혼란을 주지 않고 우리 브랜드, 쇼핑몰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네이밍을 지으셔도 괜찮고 이것이 힘든 경우 라우드소싱 같은 곳에 의뢰하셔도 좋습니다. 네이밍 하기 전에 라우드소싱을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먼저 라우드소싱을 검색해주세요. 라우드소싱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콘테스트라는 항목이 있고요. 콘테스트에 아이디어로 들어가 주세요. 상태를 진행 중에 카테고리는 네이밍으로 선택해 주시면요. 현재 지금 진행 중인 네이밍 콘테스트가 보여집니다. 빵집 제과점 상호 네이밍 콘테스트에 상금 30만원이 측정되어 있고요. 에스테틱 콘테스트 같은 경우에도 현재 107개의 네이밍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네이밍이 좀 힘든 경우에는 이렇게 라우드소싱의 네이밍 콘테스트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셔도 괜찮겠습니다. 금액을 지불하더라도 다양한 네이밍을 받아보고 싶다면 라우드소싱의 네이밍 콘테스트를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네이밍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AI 사이트를 활용하여 후보군을 만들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SNS 및 포털 검색을 통해 차별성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상표권과 도메인을 체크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네이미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네이미 사이트에 접속했고요. 먼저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상호명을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명을 적어주세요. 뒤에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해서 더 디테일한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저는 똑똑해요로 선택을 했고요. name 생성하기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추가 정보 선택하기를 눌러주세요. 제가 화장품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요 카테고리는 뷰티, 미용, 화장품 선택이 되어 있고요. 브랜드 가치는 제가 선택하면 됩니다. 요거는 미리 네이미 측에서 선택이 되어 있는 거고요. 추천을 해준 것 같아요. 요거는 미리 클릭이 되어 있던 상태라서 요것을 제외하고 두 개 정도 더 고급스러운 그리고 신뢰성 있는 이렇게 넣고요. 요것은 추가하셔도 되는데 뭐 추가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30, 40대고요. 여성, 성인을 타겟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렌드는 프리미엄, 그리고 맞춤형, 글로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언어 스타일은 순 우리말과 그리고 프랑스어 느낌, 그리고 여기에 추가하기를 영어식 느낌 이렇게 해서 독창적 먼저 해보겠습니다. 생성하기 하고 기다려봅니다. 네이밍 생성 팁이 나오는데요. 간결하고 발음하기 쉬운 이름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기 쉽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워낙 많은 그 회사와 쇼핑몰과 브랜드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짧은 단어라든지 좋은 단어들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름 짓는 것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자, 나왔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것들을 한번 제가 따로 후보군을 추려보겠습니다. 추가 정보를 수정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브랜드 가치를 트렌디한을 추가해주고요. 여기에 추가해주고 타깃은 그대로 하고요. 트렌드를 비건, 언어 스타일을 그대로 해서 레벨은 중간으로 해서 저장을 하고 또 다시 생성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이미 사이트에서 여러 가지 옵션을 바꿔가면서 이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결과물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름은 즐겨찾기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요 즐겨찾기에 들어가면 제가 저장한 네이밍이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저는 퓨어시아라는 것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미 사이트에서도 간단하게 체크가 가능한데요. name 체크 확인하기를 눌러서 여기 영문 한글명을 넣으시고 조회를 누르면 해당 아이디로 스마트 스토어는 생성이 안 되고 블로그는 생성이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도메인도 간단하게 구매 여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도 조회해 볼 수 있고요. 저는 먼저 네이버에다가 검색해 보겠습니다. 들이 네이버에다가 해당 상호명을 검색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퓨어시아로는 검색 결과가 없기 때문에 퓨어시카가 대신해서 검색 결과로 나왔습니다. 퓨어시아로 네이버로 검색이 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문으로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영문으로도 네이버에는 검색이 되지 않고요. 유튜브에서 만약에 네, 지금 퓨어시아는 없는 걸로 나오고요. 영어로 검색했을 때는 이제 해당 채널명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인스타그램과 구글에서도 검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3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네이밍 사이트에서 필요한 이름들을 추출해냈고 또 2단계에서 SNS 및 포털 사이트 검색을 통해서 사용 가능하다고 판단이 들었다면 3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3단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한 이름이 혹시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더불어서 도메인으로 사용 가능한지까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이버에서 키프리스를 입력해 주세요. 키프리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퓨어시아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내려보시면 상표에 퓨어시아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상표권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영어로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어로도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퓨어시아라는 것을 쓰게 된다면 상표권 등록을 한 후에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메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가비아 도메인 입력해 주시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영문으로 퓨어시아를 입력해 주세요. 우리가 아까 네이밍 사이트에서 간단하게 확인했던 것처럼 현재 퓨어시아.com은 다른 누군가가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puresia.co.kr이나 샵, 스토어 이런 도메인이 사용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가장 무난하게 co.kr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니까 이 도메인을 구매해서 자사몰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네이밍 사이트 접속을 해서 필요한 상호명, 제품 서비스명을 눌러주시고 선택해 주시고요. 설명해 주시고 다음에 여기 모델 선택하신 다음에 생성하기 눌러서 추가 정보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번에 좋은 이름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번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이름이 있다면 네이밍을 저장해 둔 다음에 그 후보군들 중에서 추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네이밍 사이트에서 나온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시기보다는 여기서 또 영감을 얻어서 또 다른 단어로 변형을 한다거나 조금 더 발전시켜서 사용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고민인 이름 짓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회사, 브랜드, 쇼핑몰 이름 짓는 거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예비 창업자 혹은 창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